우리의 힘은 어디에 있을까요? 인간의 힘이 머리에 있다고 생각하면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그 힘이 완력, 즉 몸으로 쓰는 힘에 있다고 생각하면 운동을 열심히 해서 근육을 키우게 되어집니다. 제가 인생을 어느 정도 살아와 보니까 사람에게 여러 힘이 필요하겠지만 마음의 힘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음의 힘이 센 사람은 어지간한 상황에서 분노하지 않습니다. 마음의 힘이 약하니까 화를 벌컥 내고 분노를 다스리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또한 마음의 힘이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시비를 걸고 상처 주는 말과 행동을 해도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잘 해결합니다. 또 마음에 힘이 있는 사람은 혼자 있어도 잘 놀고 함께 있어도 잘 놉니다. 혼자만 잘 노는 사람이 다른 사람과 섞여서 아주 재밌게 그 분위기를 리드하면서 잘 놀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대부분 혼자 노는 사람은 혼자 노는 게 편하고 함께 노는 사람은 혼자 있으면 너무너무 외로워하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이 모두가 마음에 힘이 없어서 그래요. 믿음 생활을 가만히 하는 것을 제 자신에게도 적용을 해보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렇게 보게 되어지면 굉장히 믿음에 대해서 열심을 갖고 또 힘이 있어 보이는 듯 하지만 마음에 힘이 없어서 짜증이 많거나 불평이 많고 교회에서도 어떤 일에 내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벌컥 화를 내는 이 모든 것들이 실은 마음에 힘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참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식의 힘도 중요하고 이 손과 발, 온몸으로 부딪혀서 해내야 되는 이 육신의 힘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힘이 더 중요하다. 이런 것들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도 우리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키라. 이에서 생명이 나느니라. 생명이 우리의 마음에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생명이 밖의 상황, 환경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커다란 웅덩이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 웅덩이의 크기가 지금 현재 이 교회만큼, 예배당만큼 크다고 합시다. 거기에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밖에 있는 신선한 깨끗한 물로 물을 이 정도 공간에 수만 톤을 채웠습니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공간에 10분의 1만한 또 웅덩이가 있다고 합시다. 이 웅덩이에는 아직 물이 채워져 있지 않고 밑에 옹달샘에서 깨끗한 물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옵니다. 그리고 위에서 막 비가 오니까 흙탕물까지 일어가지고 물이 탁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현재 어떤 물이 깨끗합니까? 이만한 크기 여기에 깨끗한 물로 채워서 눈으로 봐도 깨끗하고 투명하고 지금 당장은 크게 채운 이 깨끗한 물이 더 선명하고 신선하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흙탕물 속에서 옹달샘에서 물이 찍찍 올라오는 것, 그것은 아주 탁하고 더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장 깨끗한 것? 거대한 욕조에 물을 깨끗하게 받아놓은 것을 선택을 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건 공간입니다만은 이 공간 플러스 시간을 더해 보도록 하십시다. 아무리 거대한 물도 흘러가지 않고 새로운 깨끗한 물이 주입되지 않는다. 그러면 그 물은 반드시 썩습니다. 아무리 커도 반드시 썩습니다. 녹조가 생기고 그 물은 나중에 너무 혼탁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흙 웅덩이 속에서 솟아나는 옹달샘이지만 계속해서 그 조금씩 신선하고 깨끗한 물을 뿜어져 낸다면 시간 속에서 흙탕물까지 모두 정화가 될 것이고 결국 그 웅덩이를 넘어서 흙탕물들 탁한 것들을 다 뿜어내고 그 작은 웅덩이는 깨끗한 옹달샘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마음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 그 마음에서 믿음이 샘솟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더 많은 것들을 모으고 깨끗하게 보이고 투명하게 보이고 반짝거리는 것들을 자기 수중에다가 가득 쌓아놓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푹푹 썩을 때 자기 자신의 마음이 썩고 자기 인생이 결국 부패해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시간 속에서 어제 저녁에 잠도 설쳤지만 이 새벽 이른 시간 여기 나와서 여러분 마음속에 생명의 옹달샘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작동하여 혼탁해지는 그 마음들, 그 마음을 새롭게 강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그 마음 중심이 어떠냐, 이 마음을 내가 어떻게 지키느냐, 이게 진정한 신앙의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은 이미 다 무너졌어요. 마음은 이미 다 찢기고 피가 철철 흘립니다. 그런데 예배 시간에 우두커니 앉아있고 찬송도 하고 여러 가지 교회의 기능적인 일들을 잘합니다. 마음을 지키지 못했는데 그 주변의 것들로 아무리 해봤자 결국 다 무너지게 되어 있는 것이요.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마음속에 있는 믿음을 지켜내는 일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힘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읽은 말씀을 보면, 구절을 보면 저는 이방인에게 그 힘이 삼키웠으나 알지 못하고, 에브라임, 즉 북이스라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에브라임은 12지파 가운데 가장 강한 지파입니다. 숫자도 많고 그 힘도 가장 강력하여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에게 허락한 왕권을 중간에 찬탈하고 새로운 나라 북이스라엘을 세웠던 지파가 에브라임입니다. 자기 밑에 10지파를 끌어안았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와 함께 9지파가 큰 나라 북이스라엘을 이루었습니다. 분명히 힘으로 이루었습니다. 얼마나 힘이 강했으면 하나님께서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그 왕권, 왕위를 영원히 주기로 했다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에브라임 지파의 여로보암이 나라를 세웠습니다. 강력한 힘이었습니다. 나중에 오늘 이제 본문 상황 속에서 이때로부터 한 300년 정도 흐른 후에 상황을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이방인에게 그 힘이 삼키웠으나 알지 못하고, 이제는 힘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앗수르에게 다 뽑혀 먹었어요. 애굽에게 다 빨려버렸어요. 힘이 없어요. 우리 신영선 권사님 특송하러 여기 올라오는데도 여기가 무슨 대관령도 아니고 이 계단 두 계단 올라오시는데도 쩔쩔 매십니다. 그 힘이 다 어디 갔어요? 예전에 있었던 그 힘 다 어디 갔습니까? 17년쯤에 저희 교회 처음 오셔서 심방 받을 때 집에서 산의 진미를 해놓고 우리 장로님들 몇 분하고 권사님들하고 가서 예배하면서 건하게 대접을 받았을 때 기억하시지요? 저는 그때 하도 대접을 잘 받아서 사진을 찍어놨어요. 서울댁이, 여러분 서울댁은 깍쟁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서울댁에 음식을 해봤자 뭐 얼마나 할까 싶었는데 얼마나 음식을 정갈하게 맛있게 또 많이 했는지. 그리고 그때 심방을 받으면서 권사님이 우리 교회 심방 역사의 첫 번째로 집에서 이렇게 대접을 하는 겁니다. 제가 그걸 기억합니다. 그 음식을 하면서 얼마나 여러분 힘을 썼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시간 애를 쓰셨겠습니까? 그리고 명절 되어지면 꼭 녹도 부침이를 합니다. 우리 신영순 권사님은 전에 전 부치는 거에 일가견이 있어요.
이 나물 무치는 것은 우리 김경순 권사님이 아주 일가견이 있는 것 같고 다 이렇게 특징이 있어요. 우리 고명자 권사님은 묵을 잘 써오시고 참 이렇게 각자 다 다른 모습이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누가 잘하나 할 필요 없고 내가 잘하는 걸 잘 하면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명절에 되면 꼭 기다려져요. 명절 전날 부침이를 막 붙이는데 그 녹두를 친히 갈아서 이렇게 붙여오니까 얼마나 맛있는지. 그래서 명절 전날 오후 정도 되면 점심 때부터 저녁 시간까지는 아무것도 안 먹고 기다리는 겁니다. 언제 오나, 그 붙여서 한 소쿠리 언제 가져오나. 여러분, 녹두 부침이부터 동태전, 뭐 굴전, 벌써 입에 침이 이제 말을 막 돌고 있는데, 이번 명절, 재작년 명절 어머니 돌아가시고는 입 싹 씻었어요. 목사님 못해요. 힘들어서 죽것이요. 예, 그때 그렇게 했던 힘이 지금 어디 갔어요? 힘 다 뺏겼어요. 여러분이 다 같이 웃어줬지만 우리 박미옥 권사님 걸어다니는 거 봐요. 뒤에서 봐요. 청바지 짬뽀하게 입고 씩씩하게 걸어가는 그 모습, 우리 제주도에 가서도 봤었잖아요. 얼마나 힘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10년만 지나봐요. 여기 계단 3계단 올라올 때 다 무릎 잡고 다 끽끽대고 <laughs> 올라올 겁니다. 우리 금방 그렇게 돼요. 힘 다 빠져요. 오늘도 우리 권사님들, 우리 장로님들, 뭐 집사님들, 우리 7분 모시고 강원도를 갑니다. 뭐 오죽헌도 갈 것 같고 여러 군데 갈 것 같은데 휠체어 밀고 다녀야 될 것 같아. 그런데 우리 권사님들 그렇게 힘 빠져도 자랑스러워해야 돼요. 왜? 교회에서 거름이 되기 위해서 힘이 다 빠졌어. 충성하면서 힘이 다 빠졌어요. 쓸데없는 짓 하면서 힘이 빠진 게 아니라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고 봉사하다가 힘 빠지는 것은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에브라임은 쓸데없는 짓 하다가 힘이 다 빠져버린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영혼과 자기의 인생을 갉아먹으면서 힘이 빠지고 있습니까? 비극입니다. 힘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 애를 써도 힘이 빠지는데 일부러 자기의 영혼과 삶을 갉아먹으면서까지 힘을 낭비하는 사람들 얼마나 불쌍합니까? 여러분 주위에 그런 사람들 많아요. 전도하세요. 말로 안 된다고요? 삶으로도 하세요. 그리고 말로도 권면하세요. 결국 인생의 마지막에 힘이 쭉 빠지고 나면 우리 내면 안에 가득 채워져야 될 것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인생을 살아오면서 누린 은혜로운 시간들을 생각하면서 기뻐하는 추억을 회상하는 그 은혜만이 남습니다. 읽은 말씀 조금만 더 나가게 되어지면 백발이 얼룩얼룩할지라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말합니다. 하얀 머리카락이 얼룩얼룩 되는데도 내가 이렇게 늙었구나, 힘이 빠졌구나, 그런데도 중요한 건 깨닫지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비극인 거예요. 빨리 정신 차려야 될 때, 끊어야 될 때 끊어야 되는데 끊지 못하고 여전히 얼룩얼룩거리는데도 말을 안 들어먹는 거예요. 많은 주변의 목사님들이나 제가 알고 있는 주변의 장로님들이 저를 보면 거의 두 가지 얘기를 하세요. 첫 번째, 목사님네는 언제 건축합니까? 우리 교회가 제법 부흥이 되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노회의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이 잘 아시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교회를 오셨다 가보신 목사님들이 와, 그 교회 정말 은혜스럽더라. 사람들 꽉 차 있고 정말 뜨겁더라. 이럴 때 아멘을 하면 설교하는 제가 얼마나 힘이 날까요? 예. 이제 그런 소문이 났고, 그리고 제가 노회에서 성찬식 하면서도 설교를 하고 부회의할 때도 설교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제 설교에 대해서 은혜를 좀 많이 받고, 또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제 설교를 듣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교인이 100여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유튜브에 구독자가 1247명 아침까지. 그러니까 꽤나 유명하니까 이제 저 만나면 목사님 건축 언제 해요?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뭘 건축을 해요? 건축하는 교회는 건축하고, 나는 가난하고 나약한 사람들 살피고 인생에 소망 없고 상처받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새 생명 얻고 치유되어지고 가정들이 회복되어지고 진정한 삶의 기쁨이 회복되어지며 다음 세대에게 이 복음이 증거되는 것, 그것이 제 목표입니다. 그러면 아이, 그래도 건축은 해야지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거두절미하고 두 번째 또 얘기하는 게 있어요. 목사님, 염색 좀 해. 그 머리가 뭐요? 목사님 그렇게 늙지도 않았으면서 머리가 그 얼룩거려서 그거 영 보기 좋지 않아. 목사님 봐, 몸매 좋지, 어? 얼굴 잘생겼지. 이럴 때 아멘 하면 점수라도 딸 텐데, 자, 키 크지, 노래 잘하지, 얼굴 멋있게 생겼지. 그런데 그 머리가 뭐요? 그래서 제가 그럽니다. 내가 60 넘으면 염색할 거요. 그런데 낮에 아직 안 늙었어. 머리만 얼룩거리지. 내가 얼마나 청년처럼 부지런하게 열심히 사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머리 염색 안 해도 안 늙은 게 표가 나고, 그리고 내 머리카락을 보면서 그래, 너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내 스스로가 느끼며 내가 딴짓 안 하니까 그냥 갈랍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 아내도 여보, 당신 올해는 한번 염색하자, 그렇게 얘기를 해도 제가 고집부리고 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더 이상 얼룩거리는 제 머리 가지고 시비 걸지 마시기 바랍니다. 60 넘으면 보기 싫어서라도 제가 할 테니까 아셨지요? 예. 대신에 우리의 힘만은 뺏기지 마도록 하십시다. 우리의 힘은 믿음의 힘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나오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 우리의 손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머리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마음에서 예배드리는 거에 대한 기쁨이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이 새벽에 아무리 피곤해도 어제도 1시 반에 일어났어요. 오늘 엄청 피곤해요. 그래도 여러분 얼마나 재밌고 얼마나 즐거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을 만나고 예배하고 찬송하고 설교하는 게 얼마나 즐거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교회에서 하는 그 일들에 대해서 즐겁지 않으면 여러분 금식이라도 하세요. 시간이 없으면 월차라도 내고 여러분 교회에 와서 은혜를 회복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의 가장 큰 위기는 삶에 돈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가정에 여러 가지 불화가 생기는 것도 아니고 내 인생이 막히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인생의 가장 큰 위기는 우리 마음에서 믿음에 대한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이건보다 무서운 게 없어요. 믿음에 대한 이 기쁨이 사라지면 열심이 안 나요. 교회 오기가 싫어져요. 사람을 섬기는 게 싫어져요. 함께 사람들과 엮여지는 이 천국의 이 노정이 거추장스러워진다니까요. 성경 보기도 싫어지고요. 기도하는 것도 싫어져요. 말은 그렇게 합니다. 누가 어려움 당하면 기도할게요. 중보기도할게요. 이보다 더 큰 거짓말이 어딨어. 정말 중보기도 안 돼요. 제가 그래서 예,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딱 돌아서자마자 바로 기도해버려요. 왜냐하면 내가 기도한다고 해놓고 잊어버릴 때가 너무 많더라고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 우리의 힘은 마음에서 나와요. 믿음에서 나와요. 그 믿음은 기뻐해야 합니다. 감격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셨고 저 천국을 주셨어요. 천국에 들어가 영원토록 안식 누리기까지 이 땅에서는 조금 부지런하게 바쁘게 살도록 하십시다. 왜 나만 일해야 되냐? 그런 소리 좀 그만하고, 그래, 나만 혼자 일하더라도 내가 짊어지겠노라. 여러분, 이런 멋진 삶 우리 살아내도록 하십시다. 말씀 맺습니다. 기쁘시지요? 참 무섭게 협박하네요. 기쁘시지요? 세상에서 가장 힘 있는 거 웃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제발 웃어주세요. 예배 시간 제가 설교를 다 하려고 할 때 환하게 웃으시면서 말씀하옵소서 듣겠나이다. 그러면 설교가 짧아진다니까요. 이 하루도 웃으면서 어지간한 거에 화내지 말고, 누가 나 안 놀아준다고 짜증내지 말고, 안 알아준다고 또 누가 나한테 상처 줬다 그런 말 하지 말고, 오늘 하루도 우리 행복하게 주어져 있는 이 시간 옹달샘처럼 깨끗한 물을 세상으로, 내 가정으로, 내 주변으로 흘려보내며 멋지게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